싸움이야? 나도 껴야지. 싸움이야? 여보세요! 고고! 고고! 어디서 올까? 밝은 달님 안녕하세요. 어디서 올까? 어디서 올까? 대나무밭 쪽인 것 같은데? 대나무밭? 대나무밭 아니면 마을 안쪽이야. 지금 여기 바깥에 안 나왔어. 바깥에 쟤는 안 됐어요. 바깥에 쟤는 안 됐어. 대나무밭 아니야? 어디지? 찾으신 분? 어디야? 송집도 아니거든? 대나무 맞지? 대나무로 가자. 골렘들 뛰어다니네. 골렘들 뛰어다닌다. 어디야? 어디야, 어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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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아, 미안해! 미안해! 라임 미안해! 라임 미안해! 활, 활로 하면 안 되겠다. 활로 하면 안 되겠다. 활로 하면 안 되겠다. 라임 미안해. 라임 미안해. 저거 하나 남았네. 우리가 젠되는 곳이 몇, 몇 군데 있어요, 지금. 젠되는 곳이 몇 군데 있는데. <clears throat> 관찰자 한 개, redstone 한 개, 피스톤 한 개면 자동 호박 수확기. 어, 그거 나 있잖아. 조, 수아님 안녕하세요. 이거 송, 송집 아니면 또 그쪽이야. 송집 아니면 그쪽이야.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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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이쪽 뒤쪽 집들, 뒤, 뒤쪽 집들. 활 쏘다 주민을 주겠다고? 활 쏘지 마! 수선이면은 너, 니가 죽는다, 이제. 수선이면 니가 죽는다. 서버는 그 카페에서 신청하시면 돼요. 한 마리 어딨냐? 숨바꼭질하고 있는데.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수선 있다고? 골렘이 왜 여기 왜 여길로 다 들어왔냐? 골렘이 여길로 왜 다 들어왔어? 여기 담벼락 부술게요. 라인님 여기 담벼락 부술게요. 골렘들이 여기로 다 들어와 버렸는데? 응? 골렘이랑 같이 싸워야 되는데 골렘이 여기로 다 들어와 버렸어. 어떻게 들어간 건지 모르겠다 내가. 양콘으로 정기구독 이모 뽑는 거 같네? 양콘으로 구, 정기구독 이모티콘 뽑는 거 아니에요? 양포인트로 정기구독 이모티콘 그거 아직 안 나와서 그래. 양포인트가 아직 안 나와서 그래. 다시 아까 그 방향 같아요. 어, 잡고 있지? 지금 골렘 가는데 쫓아가면 됩니다. 골렘 가는 대로 쫓아가세요. 골렘들 지금 단체로 가고 있거든? 골렘 가는 대로 단체로 쫓아가면 돼요. 골렘들이 알아서 잡아줄 거예요. 골렘이 근데 누구 쫓아가는 거야? 지호님 쫓아가는 것 같은데 지금? 응? 지훈님 어그로 끌렸네. 어디야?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있는 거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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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거야 지금? 어디 나온 거지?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우리 집 있는데, 우리 집 있는데, 우리 집 있는데. 밤 되면 자면 돼. 어디야? 어이구. 어디 있는 거야? 아, 뭐, 야, 맵을 뭐 이따위로 만들어놨어? <laughs> 어? 몬스터 숨기 딱 좋게 만들어놨는데? 어디야? 어디야? 어디? 어디다 만들, 어디 있는 거야? 자, 잠자, 자야, 자요, 자요, 잠자요, 잠자요. 잠자요, 잠자. 일단 자. 자자, 자자. 일단 자고 하자. 자자. 일단 자고 하자.
게임 중독자님 일단 밴했어요. 현우님 안녕하세요. 어디냐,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지금 골렘들이 지훈님 때문에 어그로 다 끌려서 저기 다 있어. 뭔, 뭔 개소리야 저건. 그냥 앉아가지고. 추, 지금 습격 중인데 드, 님 습격 끝나고 들어온다며요. 습격 안 끝났는데 들어와가지고 왜 지금 게임을 어? 말했지. 마을에 불이득이 생기면은 나는 그 사람 주마, 추방할 거라고. 일단 추방입니다. 한 마리? 한 마리 또 어디야? 하, 여기다가 이거, 이거 스파민트 이거 있어 지금? 한 마리 어딨어? 한 마리. 한 마리 찾아 빨리. 한 마리 어딨어? 어디야? 어디지? 어디지? 저 있다. 언덕 뒤에 언덕 뒤에 언덕 뒤에 언덕. 오늘은 이쪽에서 안 나오네? 다 저쪽 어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또 우리 집 쪽인가? 반대가 어디야? 대나무 쪽? 뛰어가! 뛰어가. 오케이, 확인. 아야. 누구야? 나 활 맞춘 거 누구야? 누가 나 때리는 거지 지금? 늑대가 때리는 건가? 늑대 죽일게요. <clears throat> 이건 뭐야? 너 아이템 숨겨놨는데? 난전일 때 늑대 데려오지 마세요. 난전일 때. 아니, 못 올라가. 여기다. 아니, 여기, 여긴데? 아까 거긴데? 아이, 소환사. 뭐야, 이거? 이거 회로 뭐야, 이거? 뭐, 이 회로 뭐냐? 이 회로 뭐야? 아이, 늑대 진짜! 이! 파괴수, 파괴수. 나무 있는데 파괴수. 어, 어, 이거, 이거는, 이건 아닌데? 내가 죽겠는데? 불타오르네! 불타오르네.